안녕하세요. 다음날 아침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서 morille까지 30km의 여정이에요. 그 중간에 식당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도시락을 잘 싸왔습니다. 아침 풍경 되게 좋네요. 확실히 평야가 매력적이에요. 네, 제가 한국 서울에 있을 때는 도시숲에 살기 때문에 이런 넓은 평야를 볼 기회가 없는데, 까미노 걸으면서 원 없이 봅니다. 아침을 안 먹었더니 배가 고프네요. 아침은 <laughs> 어제 그 빵, 4일 전에 샀던 그 빵. <laughs> 아주 유용한데 이거? 제가 한국에서는 빵을 거의 안 먹습니다. 왜냐하면 저탄수 식단을 하기 때문에 빵을 살 일이 없는데 <laughs> 여기서는 <laughs> 살기 위해 먹어, 살기 위해. <laughs> 다시 let's go. 와, 그린그린하다. <laughs> 여기가 해발 1000m거든요. 그래서인지 선선하고 공기도 좋네요. 와, 날씨도 맑다. 여기 두 갈래 길이 나왔습니다. 이쪽으로 가면 로사도스 마을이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morille 마을인데 저는 morille로 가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. 이쪽이 그리고 2.5km가 더 짧다고 해요. 지금 10시 반이고 12.5km 정도를 걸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또 배가 고파. <laughs> 와, 푸르른 산지. 아니, <laughs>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. 아, 이거 가랑비 수준에서 멈춰야 되는데.
아, 빗방울이 자꾸 굵어지고 있어요. 더 오기 전에 뭐 먹고 가야겠어요. 이거는 엠파나다, 참치 엠파나다. 이거 맛이 고추 참치 있죠, 고추 참치. 딱 그거야. <laughs> 아, 근데 솔직히 별로 맛이 없다. 나 고추 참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와, 돼지 오랜만에 보네. 흑돼지인 걸로 봐서 아마 이베리코 돼지인 것 같습니다. 저 멀리 중간 마을인 페드로실로 데 로스 아레스가 보입니다. 아, 소들이 <laughs> 지나가는 나를 다 쳐다봐. <laughs> 모두가 나를 쳐다봐. 부담스러워. 얘는 나한테 다가오네. 네. 진짜 저 멀리 있는 소들도 <laughs> 나를 이렇게 바라보는데, 어이구, 어이구, 좀 다가가려니까. 마을 도착. 여기는 뭐 식당이 없습니다. 여기가 원래는 레스토랑이었나 봐요. 그런데 문을 닫은 지 좀 됐나 봅니다. 예, 한번 구경이나 볼까? 여기 구글 지도에 없는데 문 열었네요. <laughs> 럭키. 햄버거 시켰습니다. 뭐지? 안 부르겠어. 햄버거를 시켰는데 이렇게 나왔네요. 빵만 없을 뿐이지, 예, 뭐 좋아요. 맛있어. 스테이크 맛, 스테이크. <laughs> 짭짤하니 괜찮네. 어휴, 그냥 막 찬 음식 먹다가 이런 음식 먹으니까 진짜 좋네. 아까 식사 가격은 14.5유로 나왔습니다. 한국 돈으로 23,000원 정도 하는 거죠. <laughs> 뭐 가격이 싸진 않은데 아우, 아주 잘 먹었고 그래도 기운이 나네요 이제. 마을을 벗어났고 차로가 계속 이어지네요. 주변은 온통 숲숲합니다. 와, 이 나무 진짜 크다.
다음 마을 몬테루비오 델라 시에라가 보입니다. 몬테루비오 마을 도착했습니다. 여기도 그냥 지나가는 마을. 야, 이런 큰 개가 어슬렁 어슬렁. 와, 여긴 평야가 끝이 없어 보이네요, 그냥. 아까 왼쪽 오른쪽 길 나눠져 있을 때 오른쪽을 선택했는데 오른쪽은 이런 찻길이었네요. 왼쪽으로 갔으면은 이런 찻길이 아니었을 텐데 그래도 뭐 차도 없고 괜찮았습니다. 와, 오른쪽 평원 멋있다. 오늘의 목적지 morille 거의 도착했습니다. 이야, 이제 건물 색상이 <laughs> 주황주황합니다. 여기 알베르기가 구글에는 있는데 전화라고 하네. <laughs> 나 전화가 <laughs> 없는데. 다른 알베르게로 <laughs> 이동 중입니다. 여기가 알베르게인가? 입구가 어디지? 문이 닫혔어. 여기 뭐라고 안내가 있는데 전화하라 그러는데 나는 핸드폰이 안 되고 주변에 물어볼 사람도 없어요. <laughs> 마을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일단 바르에 가서 거기에 한번 알아봐야겠어요. 여기 문 열었겠지? 과연 열었다. 아, 숙소 사장님한테 부탁을 했는데 <laughs> 잘 되나 모르겠네. 숙소 도착. 어우, 힘들다. 아까 바르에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점심 메뉴랑 비슷하죠. 이거는 돼지고기 등심 로모인데 좀 대체로 로모가 맛이 없는 편이에요, 여기는. 대체로 이게 뻑뻑하고 맛이 없기 때문에 조리를 되게 잘 해야 되는데 어떨란가?
Not bad. 네, 이번 영상 정리해 볼게요. 오늘이 한 21일차예요, 걸은 지. <laughs> 이제 좀 약간 너무 <laughs> 풍경이 좀 단조로워서 <laughs> 좀 약간 loose한 경향도 좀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최근에 진짜 3일 동안 마트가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약간 좀 배가 고팠네요. <laughs> 내일은 살라망카로 갑니다. 이제 살라망카는 대도시인데 거기서 이제 이틀을 머물려고 합니다. 네. <laughs> 네, 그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다음 편에 만나요. 안녕.